안녕하십니까. GalHyun Church 김진성 목사입니다. 오늘은 값주고 산 보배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어느 소년이 공놀이를 하다가 미장원에 큰 유리를 깼습니다. 미용사는 유리값을 물어내라고 고함을 쳤지요. 아주머니 죄송해요. 제가 엄마에게 말씀을 드려 유리값을 갚겠습니다. 그러나 소년은 엄마에게 혼이 날까봐 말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. 다음날 학교를 마치고 살금살금 집으로 가는데 그 미용사가 뛰쳐나왔습니다. 내가 유리 깼지 하면서 또 야단을 치는 것이었습니다. 울면서 집으로 돌아온 소년은 엄마에게 사실을 말했습니다. 그러자 엄마는 품에 꼭 안아주면서 말했습니다. 엄마가 어제 유리값을 갚았단다. 염려하지 말아라. 네? 엄마가 유리값을 갚았다고요? 와, 그 소년은 당장 밖으로 나가 미용사 아주머니를 찾아갔습니다. 우리 엄마가 유리값을 갚았잖아요. 다음 날부터 소년은 당당하게 미장원 앞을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간이 지은 과거, 현재, 미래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. 사람들은 죄를 지었다는 사실만을 주장하고 죄 지은 사람들을 계속 정죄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. 예수님께서 당신은 값주고 산 보배입니다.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평안을 받아 평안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.